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한국 프로야구에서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엘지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의 한국 시리즈 입장권이 온라인에서 무려 백만 원이 넘는 가격에 팔리고 있다는 사실. 네, 단순히 인기 있는 경기가 아니라 이제는 돈이 되는 금표 전쟁이 되어버린 거죠. 이십육 일부터 시작된 이번 한국 시리즈, 전국의 야구팬들이 열광하고 있지만 그 열기 뒤엔 또 다른 현실이 있습니다. 바로 암표 대란. 공식 가격은 불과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 그런데 온라인 재판매 사이트에서는 같은 자리가 십 배 이상 비싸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일반석조차 오십오만 원, 그리고 오는 이 일 열리는 육 차전 티켓은 호가가 무려 구백구십구만 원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거의 천만 원짜리 티켓. 야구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더 이상 티켓이 아니라 투자다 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모든 게 불법이라는 거죠. 케이비오, 그러니까 한국야구위원회는 이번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경찰청과 손잡고 암표 근절을 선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표 거래는 줄어들지 않았고 오히려 더 대담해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매크로 시스템. 사람들이 직접 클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예매를 완료해주는 프로그램이죠. 몇 초 만에 좌석을 싹쓸이한 다음 이 티켓을 되팔아서 수십, 수백만 원의 이익을 남기는 겁니다. 최근에는 이런 방식으로 삼억 원 넘게 벌어들인 일당이 경찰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 암표 시장은 단순한 팬거래 수준이 아니라 조직적 비즈니스로 변한 겁니다. 팬들은 진짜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이 경기장에 들어가야 하는데 돈 있는 사람만 들어간다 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정가로는 이제 티켓을 구할 수 없다 는 한탄이 쏟아지고 있죠. 어떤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엘지가 이십구 년 만에 우승할 수도 있는 역사적인 순간인데 돈 때문에 그 현장을 볼 수 없다니 너무 허무하다. 이건 단순한 티켓 문제가 아니라 스포츠 문화의 신뢰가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정연욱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암표는 명백한 불법 재판매입니다. 그런데 문화체육관광부는 아무런 실태조사나 재판매 방지 지침도 없이 그냥 법안 통과만 기다리고 있다. 즉, 정부가 직접 나서서 지침을 마련하고 시스템을 바꿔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해답은 간단하지만 실행은 어렵습니다. 자동 매크로 프로그램을 막는 기술적 장치, 예를 들어 실명 예매 시스템 강화, 일 인 일매 제한 같은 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불법 재판매가 적발될 경우 처벌을 강력하게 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몇만 원의 과태료로 끝난다면 오히려 사람들은 벌금 내도 남는다는 식으로 생각할 겁니다.
한편으로 보면 이건 우리 사회의 소비 문화 문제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내가 돈 더 낼 테니 사겠다 하고 누군가는 비싸게라도 팔겠다 는 구조가 형성된 순간 이 암표 시장은 더 커질 수밖에 없죠. 야구는 원래 사람들의 열정과 감동으로 만들어진 스포츠인데 지금은 그 열정이 돈으로 거래되고 있는 현실이 참 씁쓸합니다. 이런 문제는 비단 야구만의 일이 아닙니다. 아이돌 콘서트, 인기 뮤지컬, 월드컵 예선전, 올림픽 경기까지 예매 오픈과 동시에 티켓이 사라지고 몇 분 뒤엔 중고 거래 사이트에 두세 배 가격으로 올라오는 현상. 그만큼 팬심을 이용한 불법 장사꾼들이 점점 교묘해지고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팬들의 목소리가 커질수록 변화를 요구하는 힘도 커집니다. 진짜 팬이 웃을 수 있는 시스템, 돈이 아니라 열정이 통하는 문화. 그게 우리가 바라봐야 할 방향 아닐까요? 이번 엘지와 한화의 한국 시리즈는 단순한 우승 경쟁이 아니라 한국 스포츠의 공정성 이 시험대에 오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한 장의 티켓이 천만 원이 되는 세상, 과연 이게 정상일까요? 야구는 모두가 함께 즐겨야 하는 축제입니다. 지금의 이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면 언젠가 그 축제는 일부만의 전유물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문제, 과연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